일일튜브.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화제의 버추얼 스트리머 늦잠씨를 한번 모셔봤습니다. 와우. <laughs> 바쁘신 늦잠씨를 위해 빠르게 질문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바쁘진 않은데. 네.
<laughs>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랑 유튜브에서 현재 방송과 영상을 올리고 있는 버추얼 스트리머 늦잠입니다.
와, 첫 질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스트리머를 시작하게 된 계기랄까? 그런 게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나이가 좀 차다 보면은 주변 친구들 중에 게임할 친구들 좀 많이 적어지잖아요. 다들 이제 현실 찾아 바빠지기 때문에.
그쵸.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이제 게임할 때는 누군가랑 대화를 하면서 하는 걸 좋아해서 처음에는 게임 방송을 했었는데 게임 방송을 키니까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 <laughs> 새벽 시간대. 진짜 개미 한 마리도 지나가지 않는 방송이었어가지고 아, 도대체 다른 분들은 방송을 어떻게 시작을 하고 어떻게 하는 걸까 싶어서 트위치를 둘러보다가 보니까 저스트 채팅이라는 방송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말하는 거 그렇게 싫어하지도 않고 어차피 대화할 사람도 한 명 없는데 대화하면서 방송하는 것도 재밌겠다 싶어서 테스트 방송을 작년 4월 13일에 켰었는데 그날 이제 새벽에 시청자분들이 몇 분 오신 거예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말을 걸고 이러니까 대화를 좀 하다가 그날 거의 아침까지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오.
새벽부터.
와, 그게 이제 저스트 채팅을 시작하게 된.
아니요, 그게 문제가 아니었었어요. 그 마지막 방송했었을 때 시청자분들 채팅이 문제였었어요.
예?
내일도 오실 거죠?
내일도 하실 거죠? <laughs> 네.
<laughs> 그 말 한마디에 지금 485일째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냥 누군가 한 명이라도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니까.
와. 야, 시청자를 위한 그런 느낌인데 실상은 늦잠씨 살짝 관종.
맞아요. 네, 그것도 맞고 방송이 재밌어요.
<laughs>
하다 보면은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관심이 있으시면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전 인터뷰에서는 방송을 추천하지 않는다고 했었었거든요.
좀 약간 마인드 차이지 않나? 그러니까 돈이나 명성이나 뭐 그런 걸 바라고 방송을 하면은 제 생각에는 방송 진짜 한 달도 똑바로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저처럼 단순 취미로 그냥 재밌게 즐기려고 하려면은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은 좀 고맙게도 수익이 좀 생기고 그걸로 이제 방송도 좀 더 재밌게 꾸려나갈 수 있게 되고 지속적으로 계속 방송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하긴 방송이 재미없으면 뭐 1년 넘게 절대 하지 않았겠죠.
그래서 재미가 없으면 안 하죠. 솔직히 막말로 그냥 밖에 나가서 아르바이트하고 일하고 학교 공부 열심히 하면서 현생을 찾는 게 더 도움되는 거는 알죠. 근데 이제 단순히 그냥 재밌으니까 방송이.
재밌으니까.
그럼 바로 두 번째 질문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늦잠 씨 하면 뭔가 버추얼 스트리머라는 내용을 안 물어볼 수가 없거든요.
버추얼이요?
네, 버추얼을 하게 된 계기랄까? 이런 게 따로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뭔가 버추얼을 해야겠다 해서 했다라기보다는 어느 순간 제가 저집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조금 많이 줄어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래가지고 방송에 뭔가 새로운 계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만든 버추얼이 아닙니다.
네네.
그냥 <laughs> 생방송을 둘러보다 보니까 다들 어느 순간부터 버추얼 방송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약간 중학교 때 노스페이스 패딩 같은 느낌이지 않았나.
네.
남들 하나씩 다 있는데 왜 나만 없지?
아, 네.
그래서 만들게 되었어요.
아, 유행이 민감한 늦잠 씨. <laughs> 시작하게 된 지가 얼마나 되신 거죠?
버추얼을 만든 거는 이제 5월 달에 나왔었는데 5월 달은 학교 다니느라 방송을 못하고 6월 달에는 아팠어서 입원하느라 방송을 못해서 사실상 7월 달부터 정식적으로 했었죠, 버추얼은.
네. 되게 얼마 안 됐네요.
그쵸. 버추얼을 좀 정식적으로 방송을 하게 된 거는 별로 되진 않았어요.
늦잠 씨의 그 버추얼을 하기 전과 후의 차이는 크나요?
이게 하꼬 인터뷰잖아요.
그렇죠. 하꼬토크. 네네.
버추얼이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되게 과열화가 되어 있어요. 버추얼이 금액적으로도 엄청 비싸고 만들려고 하면은 정말 좀 괜찮다 싶은 퀄리티는 기본 200만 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하꼬 방송인 분들이 만들기에는 금액적인 부담이 클 거예요. 근데 이제 버추얼을 하면은 방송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만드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부담을 안고도.
그쵸.
근데 저는 그거는 좀 비추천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버추얼을 한다고 해서 갑자기 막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음.
버추얼을 하니까 뭔가 표정 변화나 아니면은 캐릭터가 움직이는 게 보이니까 어느 정도 새로운 변화가 있을 수는 있어요.
네.
단기적인 거죠. 되게 잠깐 동안.
음.
결국에는 방송을 계속 성장하고 잘 이끌어가고 싶으면은 버추얼이든 일러스트든 신경 쓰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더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는 방법이나 컨텐츠적인 연구를 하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하긴 어쩔 수 없이 잠깐의 재미야 뭐 느낄 수 있겠지만은 지속적인 재미를 느끼게 하려면 그걸 이용한 컨텐츠를 만든다던가 본인의 역량을 키운다던가 이게 꼭 필요하긴 하겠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냥 단순히 판촉물처럼 버추얼을 세워놓는다고 거기서 끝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음. 되게 좋은 말인데. <laughs> 아, 좋습니다. 그래서 늦잠님, 늦잠 씨의 버추얼 얼마 들고 하셨어요?
네. 아, 비용적인 거요?
그렇죠. <laughs>
비용은 이거는 공개를 드려본 적은 없긴 한데
완전 오픈하기 좀 어려우면
7자리는 넘어가요.
네?
7자리가 넘어가요.
잘못 이해하고 700을 생각했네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100만 원은 넘어가죠, 일단 기본적으로.
네. 아, 투자하기가 쉽진 않겠네요.
그쵸. 하꼬 방송인분들 중에 진짜 달에 100만 원 벌기도 힘든, 물론 돈 벌려고 하는 방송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돈이 있어야지 방송도 계속 지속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어떻게 보면은.
맞아요.
작은 돈은 아니죠.
아, 늦잠 씨의 그 성장에 있어서 틱톡이 상당히 도움을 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틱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처음에는 이제 유튜브, 틱톡을 같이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두 개를 같이 시작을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편집에 재미를 느끼게 됐었던 이유가 틱톡은 돈을 바로 주더라고요.
네네.
유튜브는 바로 안 주거든요.
네.
유튜브는 제한적인 게 있어요. 뭐 구독자 1000명을 모아야 되고 시청 시간이 뭐 몇 시간이 지나야 되고 그래야지만 그 이후에 나오는 조회수에 대해서 찔끔찔끔 <laughs> 돈을 준단 말이죠.
맞죠, 맞죠.
근데 틱톡은 영상당 기본적으로 주는 금액이 있어요. 1,000원은 거의 무조건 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회수나 좋아요에 따라서 매주 영상당 주는 금액이 달라요.
리워드 말씀하신 거죠? 틱톡 리워드?
네, 맞아요. 틱톡의 리워드 시스템. 그래서 사실은 내가 방송적인 수익이 적고 시청자분들한테 돈을 달라고 요구를 하는 것도 좀 지금까지 10년과는 다르니까 대기업 돈을 뜯어야겠다 해서 틱톡을 열심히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네. 네. <laughs> 네네.
저는 그냥 단순히 대기업 돈 뜯으려고 틱톡을 한 거였었거든요.
<laughs> 그냥 홍보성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돈을 주기 때문에 재밌어서 했던 건데 이런 파급력은 생각을 못 했다는 거네요.
그쵸? 네, 맞아요.
와. 끝. 늦잠 씨가 개 노빠꾸로 좀 유명하다고 해야 되나?
No 브레이크 방송.
저도 늦잠 씨에 대한 이미지가 약간 그런 게 많이 <laughs> 있는데 평상시 원래 성격과 같으신가요? 아니면 컨셉이신가요?
No 컨셉이 맞아요. 평상시 저랑 방송했을 때 저랑 차이가 없어요.
네.
저는 하고 싶은 말은 해야지 직성이 풀리는 성격. 근데 이제 좀 차이가 있으면은 현실에서는 사실 동년배 여성분들이랑 말을 잘 못하는 편이에요. 친한 사이가 아니면 저 미용실 가면은 그냥 무조건 다듬어 주세요밖에 말 못하는 남자라
이거 완전 의외다.
아무래도 얼굴 보고 대화하는 게 아니니까 좀 더 저도 오픈 마인드로 말을 할 수 있고 시청자분들도 저한테 좀 더 막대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
저는 오히려 그게 좋아요. 좀 더 친구같이.
아. 굉장히 새로운 면을 본 것 같아서 신기하네요.